안녕하세요, 엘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비트코인 보시면은 지난 5월 8일에 100K를 뚫은 시점부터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6월 22일까지 한 달 반가량 박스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단은 100K 정도고 상단은 110K죠. 지금 여기를 계속해서 뚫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나 여기서 대폭락을 하게 되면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폭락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하락 분위기가 조성된 이유는 전쟁 위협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이 이란의 공습을 단행을 하면서 이 위험 회피 심리가 폭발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란을 공격했기 때문에 전쟁이 확산되면 유동성 자금이 아무래도 들어오기 힘들다, 이렇게 해석되기 때문에 전쟁 공포 분위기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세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개인 투자자들은 보시다시피 공포 탐욕 지수를 봤었을 때 42의 공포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달에 굉장히 좀 탐욕스러웠던 것과는 상반되는 모습이죠. 그러면은 지금 이 공포 상태가 정말 진짜인지 한번 보려면은 타임 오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정론지를 봤는데요. 사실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타격을 했지만 역으로 이란이 이스라엘에 강한 반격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미사일 두 발 쐈는데 86명 정도 부상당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만약에 이게 이스라엘이 큰 타격을 받았으면 여기가 막 이스라엘 도시가 파괴되고 사람들이 절규하고 이렇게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이건 예전에 공격받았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것은 미국이 이스라엘에 대해 이스라엘과 미국이 이란에 대해 공격하는 것에 비해서는 이란의 반발은 그렇게 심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미국 주식하고 비트코인이 전쟁으로 폭락하기 위해서는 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그 관계 중에 이스라엘이 이란에 공격을 하는 거는 주가가 약간 하락하는 정도로 마무리되죠. 그냥 전쟁 분위기가 좀 심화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지만, 반대로 이란이 이스라엘에 강하게 반격할 경우에는 이 이스라엘의 타격이 심할 때 주가가 대폭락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상황은 주가가 약간 하락하는 정도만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볼게요. 왜냐면은 과거 기록 중에 이게 있었죠. 작년 8월인데요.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최대 공격을 감행을 했었습니다. 이때는 70K에서 48K로 이때가 이제 최대 하락폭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공격을 가했을 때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상황은 반대죠. 이스라엘과 미국이 이란에 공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타격은 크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의 수많은 미국의 금융권 이 커넥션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공격받았을 때는 미국의 여러 금융권들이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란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두 국가가 공격을 어느 쪽이 많이 받느냐, 요것에 따라서 주가가 변동이 일어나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스라엘과 미국이 이란에 타격을 많이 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 대폭락과는 좀 상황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자금을 빼고 있냐 보면은 ETF 유입을 봤었을 때 빨간색이 거의 없죠. 빨간색이 보시다시피 계속 유입을 하고 있었어요. 이 말은 이제 ETF 내 자금 유입이 역대 지금 최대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즉 전 세계 유동성 달러들이 다 비트코인 내로 흡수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계속해서 비트코인으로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전쟁이 나거나 이제 관세 문제 때 이렇게 빠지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작년 8월 부근이 이때쯤이었으니까 이렇게 자금이 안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말은 무엇이겠어요? 유동성 자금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에 선택을 하고 있다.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건 말고도 다른 자료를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6월 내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을 보시다시피 지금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은 미국 내에 세력이 이용하는 거래소죠. 보시다시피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어요. 바이낸스와 차이를 비교했었을 때 바이낸스는 아시아권이잖아요. 근데 코인베이스는 미국 세력이 이용하는 거래소인데 프리미엄이 플러스라고 한다는 것은 미국에서 계속 비트코인 수요가 더 높다는 걸 의미하죠. 만약에 여기가 매도세가 강했으면 빨간색으로 변해야 됩니다. 그러나 6월 내내 계속해서 플러스였어요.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을 기대를 하는 건데 지금 왜 하락했느냐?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미국에서 비트코인 상승을 더 기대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지금 USDC를 발행하는 서클 주식이 상장 후에 계속 폭등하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100달러 부근에서 240달러 부근이니까 거의 2.4배나 올랐죠. 뭐냐면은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CBDC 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달러를 이제 디지털 통화함으로써 이 달러를 지폐에서 디지털 통화로 바꾸려고 하는 작업을 이제 서클이 계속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USDT 테더를 쓰지만 미국에는 서클을 쓰니까요. 서클이 발행한 USDC, 서클이죠. 자, 근데 이 상장사가 상장을 하고 나서 이렇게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굉장히 지금 자금이 몰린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 서클의 상승은 비트코인의 상승과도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자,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거든요. 이것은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찍어내면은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게 됩니다. 이때도 올랐죠. 이때가 이제 ETF 승인됐었을 때가 이때였고, 그 다음에 이 트럼프 당선됐을 때가 이때고, 지금 여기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늘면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게 돼요. 보시다시피 비례관계 있죠. 왜냐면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유동성을 계속해서 공급하게 되는데, 비트코인도 보면은 우리가 원화로 직접 사는 경우도 있지만 해외에서는 테더로 사잖아요. 마찬가지로 미국에서는 서클로 살 거란 말입니다. USDC로 사면. 그래서 USDC 발행량이 많아지면 비트코인에 유입되는 자금이 많아지죠. 그래서 오르게 됩니다. 근데 보시면 최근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은 살짝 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폭락과는 좀 거리가 멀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감행을 하고 여기에 맞춰서 가격을 살짝 내림으로써 전쟁 공포 뉴스를 유도를 해서 비트코인을 이제 하락을 시키고, 이 와중에 세력은 ETF와 코인베이스에서 보듯이 매수세를 동참함으로써 공포를 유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헤지펀드 매니저 제임스 라비시는 전쟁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비트코인 매도하는 것은 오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이제 같은 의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비트코인의 하락은 지금 110K로 도달하다가 100K까지 살짝 내려왔다가 반등을 했죠. 이거는 지난 21일에 있었던 뉴스인데요. 옵션 만기일이 6월 20일이었었어요. 즉 옵션 만기일 날은 이제 지난번에 세마녀의 날, 이제 Triple Witching Day라고 했었거든요. 이때는 변동성이 매우 강하죠. 그러면서 대량의 롱을 청산시키기 위해서 가격을 막 흔들기 위해서 이 전쟁 뉴스에 맞춰서 비트코인 가격을 일시적으로 내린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락이 있어서 롱 포지션이 대거 청산을 당했어요. 4시간 만에 3억 달러 손실됐고, 핵시설 폭격하면서 강세 포지션이 사라졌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롱 청산이 일어난 겁니다. 세력은 이렇게 주기적으로 롱을 청산시키고 있어요. 이번 하락도 롱을 청산시키기 위한 목적이었죠. 왜냐면은 이때 기억나십니까? 트럼프가 당선되고 엄청나게 많은 롱 포지션이 생기니까 관세 핑계로 인해서 엄청 내렸죠. 관세 핑계로 비트코인 막 73K까지 내려갔었을 때 선물을 덜어냅니다. 그러고 나서 관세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으니까 또 선물이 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전쟁 분위기로 살짝 또 내려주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롱 포지션이 너무 많으면은 세력이 지급할 돈이 없더라고요. 롱 포지션이 과도한 레버리지를 잡게 되면은 여기에 대해서 지급할 충분한 돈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청산을 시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배율을 청산시키기 위해서 가격을 살짝 내려서 강제 청산을 시킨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트럼프 이후에 폭등을 예견해서 많은 롱 포지션이 있었지만 관세 전쟁 때문에 내려갔고, 또다시 관세 전쟁 마무리돼서 오르려고 하니까 전쟁 분위기 유도해서 또 살짝 내리고 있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전쟁 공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100K 초반까지 내려갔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개인이 좀 공포에 전쟁이 더 확대되면 어떡하냐, 떨어지면 어떡하냐 할 수 있는데, 세력은 막상 보니까 ETF와 코인베이스 프리미어 그리고 서클 주식을 봐도 상승이에요. 매수세죠. 이것은 이제 옵션 만기일 전에 가격 장난질을 쳐서 고배율 롱포지션을 청산하려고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따라서 제 결론은 폭락 걱정에 대해서는 매우 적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뭐 혹시 모르니까 아예 없다라고까지는 표현하지 않고 매우 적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개미들에게 공포를 유도하고 세력은 뒤로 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